이제 횡령까지도 하고 막 이런 그런 상황에서 또 교인들과 또 관련돼 가지고 또 뭐 이렇게 재판도 해야 되고 막 굉장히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교회였어요. 교인들이 한 이십 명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유대균 목사님이 이제 부임하고 나가지고 어 자기 말로는 그래요. 자신 말로는 어 청년 사업을 자기는 해야 되겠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청년 사업을 포기해야 되겠다 딱 그랬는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귀하게 또 예, 청년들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어쨌든 안식일에 청년들 위주로 해서 어, 순서들이 진행이 되고 어, 하나 해 가는데 참 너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참 우리 교회에 어, 우리 임미림 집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뭐 이제 청년들, 젊은 집사님들, 또 우리 전사님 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함께 협력해서 이렇게 일하고 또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얼마나 귀하고 정말 든든한 힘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늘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지만은 예, 정말 그 따뜻한 사랑으로 또 고마움을 늘 격려해 주시고 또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는 예, 므비보셋의 교훈, 므비보셋의 교훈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십구 장 한 부분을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나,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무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므비보셋은 왕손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사울 왕이었고 그의 아버지는 다윗의 절친 또 언약을 맺은 자 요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므비보셋에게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블레셋과 벌어진 길보아 전투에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함께 전사하게 된 것입니다. 비보를 들은 유모가 서둘러 이 므비보셋을 안고 도망하는 과정에서 이 므비보셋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므비보셋의 나이는 대략 뭐 네 살, 다섯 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렸지만 충분히 뛸 수 있는 꼬마였습니다. 그런데 유모가 그 아이를 안고 뛰었다고 하는 것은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도망해야 할 필요를 느꼈기 때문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땅에 떨어질 때 어떻게 됐는지는 자세하게 모르지만 므비보셋은 그때로부터 절뚝발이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이 유모와 므비보셋은 요단강을 건너 동쪽 로드발이라고 하는 곳에서 자신들의 신분을 감춘 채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죠. 여기서 잠시 므비보셋을 접어두고 시바라고 하는 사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바는 아, 누구냐면 사울 왕의 재산 관리인이었지요. 아, 어느 날 다윗은 이 사울 왕의 후손이 생존해 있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이 시바가 아, 다윗에게 나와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다윗은 너무 기뻐가지고 당장 그를 데려오라고 했고, 다윗은 므비보셋을 자기 아들처럼 아, 그의 곁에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에게 그가 관리하고 있었던 사울의 모든 재산을 다 누구에게 주라고요? 예, 이 므비보셋에게 주라고요. 그리고 므비보셋을 주인으로 섬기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날벼락과도 같은 소리였다고 하는 것이죠. 므비보셋을 다윗에게 데려가면 자신에게 큰 상이 하사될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 순간에는 이미 자기가 자기 것인 양 소유했었던 사울의 모든 소유를 다 어떻게 돼요? 토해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장애인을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해서 성전에도 들어오지 못하게 했는데 그런 장애인을, 그런 사람을 주인으로 어, 또 섬기게 된 것이 아마 시바에게는 굉장히 분통이 터지고 짜증이 나는 일이 아닐 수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바는 이 모반을 꾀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게 무슨 장면입니까? 어떤 장면인 것 같아요?
여기 이 사람 누굽니까? 돌 던지는 사람이죠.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예루살렘을 떠나 유다 광야로 피신을 했는데, 그때 시바가 다윗의 뒤를 쫓아가서 준비해간 이 떡과 건포도와 여름 과일과 포도주를 다윗에게 펼쳐 놓은 것입니다. 궁지에 몰렸던 다윗은 정말 이것을 기쁘게 받았고요. 그때 에, 그러면서 내 주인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바는 기회를 잡았다 싶었습니다. 그는 므비보셋이 왕을 따라 나서지 않은 이유가 있다고 말하면서 그것은 다윗 왕이 왕궁을 비운 사이에 그 틈을 이용해서 사울의 왕국을 재건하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웬일인지 다윗은 시바가 자기에게 그렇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면서 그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믿은 것입니다. 다윗은 이 시바의 계략을 눈치채지 못한 채 므비보셋에게 주었던 사울왕의 모든 재산을 다 누구한테 준다고요? 이 시바에게 준다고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바는 다윗 앞에 넙죽 엎드려 절을 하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참으로 교활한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또 바뀌게 됐어요. 다윗은 반역을 주도했던 아들 이 압살롬이 죽자 예루살렘으로 다시 환궁하게 되었는데 므비보셋이 그 환궁 소식을 듣고는 다윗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윗 앞에 나온 이 므비보셋의 몰골이 정말 꼴이 아니었어요. 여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사 절에 보니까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므비보셋이 이렇게 수염도 안 깎고 씻지도 않고, 예? 수염도 안 깎고 이렇게 몇 날 며칠을 지냈을까요? 상당한 날을 이렇게 지냈을 겁니다. 그죠? 어, 이렇게 오면 어땠을까요? 냄새나고 더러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므비보셋은 왜 몸단장을 하지 않고 그렇게 지냈던 것일까요? 여러분, 이런 행동을 언제 하는 것입니까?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누군가 슬픔에, 누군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는 다윗에 대한 그의 충성심과 사랑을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쉬 뒤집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를 영접하고 있는 이 므비보셋에게 뭔가 섭섭함이 가득 담긴 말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다윗은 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예, 시바가 그에게 들려주었던 이야기를 므비보셋의 입을 통해서 직접 지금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므비보셋으로부터 충격적인 대답을 받게 듣게 됩니다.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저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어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내 종 시바가 나를 속이고 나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진실은 잠시 가려지는 듯 했지만 결코 묻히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 십팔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이게 무슨 일이 있을 때 이 사람의 얘기만 들으면은 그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사자가 와가지고 이야기를 소상하게 또 하면 예, 그 사실이 밝혀진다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왕으로서 이 시바에게 한 말이 있어서 그에게 주었던 사울의 전 재산을 다 뺏지는 않고 절반만 누구에게 돌려줍니까? 예, 이 므비보셋에게 돌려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내 주 왕께서 왕궁으로 평안히 돌아오신 것만으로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시바로 하여금 그 모든 재산을 다 차지하게 하옵소서. 예, 여러분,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이에요? 아, 정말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이 삼 년 가뭄이 계속됐고 기브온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와서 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한 책임을 물으면서 사울의 자손 중에 남자 일곱 명을 넘겨주면 그들을 죽여가지고 기브온 사람들의 한을 풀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 요거를 제가 언제 한번 설교 때 언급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언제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를 다윗은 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므비보셋도 어떤 사람들이에요? 사울의 집 족속이잖아요. 사울의 직접적인 직계손이잖아요. 누구도 죽을 수 있는 위기에 지금 닥친 거예요. 이 므비보셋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다닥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일곱 명을 내어달라고 요구하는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에 누구는 빼놓았어요? 므비보셋은 빼놓았어요. 왜 빼놓았을까요? 네? 아, 그렇죠. 요나단과 뭐 하기로 매, 언약을 맺었어요? 네, 요나단의 이 후손들을 다윗이 지켜주겠다고 요나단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래 그 언약 때문에 누구를 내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이 므비보셋을 내어줄 수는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성경에서 보면 이 므비보셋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예, 끝을 맺게 됩니다. 예. 아, 여러분 오늘 이 뭐 단순한 이야기였지만은 이 므비보셋과 시바의 삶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교훈을 아, 지금 얻고 계십니까? 저는 시골 촌 사람이었습니다. 예. 근데 어느 날 이제 집사람하고 아침을 먹는데 이제 집사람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우리 집, 우리 집 진짜 가난했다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면 그 고무신도 이제 시커먼 고무신이 있었고 하얀 흰 고무신이 있었잖아요. 그 이게 고무신이 같은 고무신이지만 흰 고무신은 레벨이 높아요. 검은 고무신보다. 그래서 저는 흰 고무신도 못 신어봤어요. 맨날 고, 신을 사면 뭘 사냐면 예, 검은 검정 고무신을 샀어요. 근데 이 검정 고무신도 얼마나 아꼈는지 몰라요. 학교에서 올 때는 있잖아요. 이걸 벗어가지고 양손에 이렇게 끼고 돌 이렇게 밟으면서 이렇게 해서 집에까지 오면서 이걸 아꼈는데 가을 같은 때 있잖아요. 먼저 이렇게 그 깨를 베잖아요. 깨. 그 깨밭에 가서 놀다가 그 이렇게 얼마나 날카로워요. 그거를 밟아가지고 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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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뒤꿈치가 쭉 찢어져가지고 막 울면서 들어왔었던 이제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더니 저희 집사람은 아버지가 운동화를 안 사주고 이 흰 고무신을 사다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막 아무리 신어도 잘 닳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화장실 뒤에 가면 저기 회면이 있었는데 거기다 이걸 막 갈았대요. <laughs> 그 갈으면 이제 운동화 이제 사주실까봐. <laughs> 예. 하여튼 예. 근데 어렸을 때 이제 고무신 신고 갯벌에 갔었어요. 거기 증안이라고 하는 그 신창에서 조금만 더 나가면 그 이제 갯벌이 있었는데, 거기 가서 저희가 그이도 잡고 막 이제 그러면서 갯벌에서 놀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근데 고무신을 신고서 그런 거 잡으러 다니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어요. 이 끈적끈적한 갯벌에 고무신이 쑥 이렇게 박히게 되면은 진짜 이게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정말 어린 저는 그걸 쉽게 빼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끙끙거리며 빼낸 이 까만 고무신을 손에 들고 맨발로 이 질퍽한 그 갯벌을 걸어서 이렇게 나왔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시바를 보면서 어, 시바는 질퍽질퍽한 갯벌과 같은 사람이다. 예? 예. 그 남의 신발이나 뺏고 남의 발목을 잡아당겨서 앞으로 가지 못하게 했었던 삶이 이 시바와 같은 그런 삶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므비보셋을 보면서는 이런 또 교훈을 얻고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신을 철저히 내려놓는 낮은 자의 삶을 살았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므비보셋이 다윗 앞에 처음 나왔을 때 그가 한 말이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 정말 가슴 뭉클한데요. 여기 사무엘하 구 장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 개라고 하는 짐승은요, 굉장히 천한 짐승이었어요. 이렇게 멀리하고 안 쳐주는 그런 짐승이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죽은, 죽었다는 것이에요. 죽어, 죽었다는 것. 그 개, 개인데 죽은 개라는 것이죠. 그러니 왕 앞에서 자기 자신을 얼마나 낮추는 그러한 아, 말이었습니까? 그의 내려놓음은 그가 죽을 때까지 변함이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유모의 실수로 장애인이 되었지만 죽을 때까지 스스로는 이 므비보셋은 실수를 만드는, 절대로 만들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바는 반면에 늙은 여우와 같았습니다. 그는 교활한 정치꾼이었고 권모술수에 능한 사람이었고 감히 다윗을 상대로 밀당도 서슴지 않는 그런 에, 간이 좀 부은 사람이었습니다. 에, 세상이 점점 악해지면서 아, 세상에는 정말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또 다른 시바들이 우리 주위에는 언제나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미 충분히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갖기 위해서 남을 속이고 남을 죽이며 살아가는 그들이야말로 어디에서 멈춰서야 할지 모르는 어, 그들이야말로 가장 불쌍하고 비참한 인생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저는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므비보셋의 전생에는 참으로 기구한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다섯 살 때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잃고 유모의 실수로 장애인이 되었고 유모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성경에 그의 어머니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이 므비보셋에 대해서 더 안타깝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요단강을 건너 동편 로드발, 로드발이라고 하는 뜻은 황무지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예, 그 숲, 그, 그런 곳으로 들어가서 살면서 그는 결혼도 했고 아들 미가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때까지 그 누구도 그가 사울의 손자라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운명은 시바라고 하는 사람의 손에 의해서 좌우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생에는 할아버지 사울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잘못했기 때문에 예, 하마터면 이 므비보셋도 뭐 할 뻔했어요? 죽을 뻔했다고 하는 것이죠. 예, 아, 정말 아, 정말 정말 비참한 그리고 기구한 운명의 에, 삶이 아닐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므비보셋이 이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정말 기구했기 때문에 정말 슬프고 비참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이 므비보셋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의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지금 읽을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닙니다. 내 주 왕께서 왕궁으로 평안히 돌아오신 것만으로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시바로 하여금 그 모든 재산을 다 차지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므비보셋은요, 시바에게 그의 재산 전부를 주라고 할 만큼 재물에 대해서 예, 그 어떤 관심도 욕심도 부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가 말한 대로 다윗 왕이 무사히 왕궁으로 돌아온 것만으로 이 므비보셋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고 싶은 것이 있었다면 이제는 발을 씻고 수염을 깎고 새 옷을 갈아입고 왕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이 소박한 이 므비보셋의 삶에서 재림신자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진정한 삶을 엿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정말 므비보셋은 재림 성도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므비보셋에게는 기다리는 누가 있었어요? 왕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오시는 왕이 계십니다. 우리 곁으로 반드시 다시 오실 왕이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재물이 필요합니까? 예, 재물이 필요하지요. 그러나 물질 때문에 이 시바처럼 사는 그런 인생은 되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먹을 것이 없어 굶는 것과 먹을 것이 있어도 주를 위해 금식하며 굶는 것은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지키는 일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이 므비보셋처럼 비록 까칠해질지라도 므비보셋처럼 사실 수 있는 우리 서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도 우리의 왕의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특권과 기쁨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성 어거스틴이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대요. 근데 그는 꿈결에 사랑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어거스틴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하셨다는 겁니다. 나의 아들아, 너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이때 어거스틴은 이런 유명한 말을 했는데요. 주님, 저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원합니다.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십팔 세기의 대부흥을 이끌었던 진젠돌프는 원래는 좋은 배경과 화려한 신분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걸 다 포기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리를 향해 뛰쳐나갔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야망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이 진젠돌프가 대답하기를 내 야망은 오직 한 분, 그리스도뿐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또 뭐라고 말했어요? 사도 바울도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뭐하다고요? 유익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므비보셋은 정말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만으로도 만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어떻게 해서라도 할아버지 재산을 되찾으려고 안간힘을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재물은 있을지라도 언제는 떠날 수 있지만 왕의 은총은 떠나서는 안 될 영원한 재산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므비보셋이야말로 다시 오실 왕 예수님을 기다리는 참된 재림 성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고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예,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가장 귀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오로지 우리 예수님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이 더러운 죄악 세상 가운데서 부르시고 구원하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희들, 오늘 주님을 기다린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은 세상 사물 그 어떤 것에 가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깊이 헤아려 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우리 앞에 제시되었던 므비보셋을 통해서 그가 다윗 왕의 황금만을 고대하며 자신을 가꾸지 아니하고 그의 고난과 환난에 동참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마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재림 성도가 되게 해 주옵시고, 우리에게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고 영광을 받으실 자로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만을 고대하는 저희 서천교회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서천교회에 병들고 힘든 많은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권능의 손길로 붙들어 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강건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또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일일이 굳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모든 간절한 바램을 응답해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잠시 뒤.